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이 포스코퓨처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포스코퓨처엠의 주가 흐름이 작년 10월 말까지 봤었을 때 이 저점을 찍을 정도로 하락 추세가 강했었습니다. 자, 그때 이후로 이제 11월부터 시장 전체적으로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줬고, 아무래도 많은 거래량이 기존에 들어와 있던 2차전지 양극재, 음극재 섹터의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는요, 다시 한번 더 거래량이 폭발시키면서 이 상승 추세로 돌려세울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도 조금씩 줬던 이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당시만 해도요, 약간은 반등세를 줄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이런 식으로 눌림목이 발생했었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우리가 이 단기적으로라도 수익을 내서 나중에 기존에 이 포스코퓨처엠이 가졌었던 이 장기적인 상승세 추세도 한번 누려보자. 그리고 언젠가는 그 기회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눌림목이 나왔을 때는 적극적으로 매수에 가담을 해서 단기적 수익을 넘어서 이후에 이 장기적인 수익도 노려보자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하지만 요즘에 보시면은 캐즘이라고 해서 전기차 수요 둔화 관련된 내용들도 있고요. 그리고 워낙에 하락 추세가 컸기 때문에 2차전지 양극재, 음극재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조금 관심이 없어지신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1분기 매출이 괜찮게 나왔어요. 그리고 1분기 매출의 이 구성 성분을 보시면은 양극재 파트에서 분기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지난 마지막 분기 때 적자를 봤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개선된 모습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렇게 매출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면서 영업이익이 개선되기 시작하는 시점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지, 작년에 엄청난 수익률을 봤었던 이 포스코 퓨처엠처럼 우리가 올해도 다시 한 번 더 이 장기적인 상승세 속에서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가가 계속해서 횡보하고 시원하게 올라가지 않는다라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를 따라서 매매를 하시면 이 적게든 크게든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포스코퓨처엠 수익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의 이 주가 흐름 상황에서 보시면은 조금 지루할 정도로 횡보 구간이 길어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빠르게 이 매수 매도 타점 정보를 받아서 매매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포스코 퓨처엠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정보를요, 영상 시청해 주시고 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신 여러분들께 제가 실시간 문자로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포스코퓨처엠 매매를 통해서 빠르고 확실하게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 영상 시청에 앞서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964-3945번으로 포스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이 제가 포스코 퓨처엠의 수익 나는 매수 매도 타점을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포스코 퓨처엠뿐만 아니라 이 자금이 몰리는 종목 중에 이 제가 뽑아낸 수익 확률이 높은 이 스윙 추천 종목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당일에 빠른 매매로 5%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단타 추천 종목 정보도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꾸준히 모아갔을 때 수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이 빅데이터로 뽑아낸 세력 매집주 정보도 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스윙과 단타 추천 종목뿐만 아니라 이 제가 준비한 빅데이터로 뽑아낸 세력 매집주 정보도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포스코퓨처엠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뭐 작년 11월부터 시작을 해서 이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특징적인 것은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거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거래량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본격적으로 이 매집 세력들이 들어와서 지금 주식을 많이 모으고 있는 모습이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지 앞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제가 한마디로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이 바닥에서 반등하는 시점에서 우리가 단기적인 수익을 충분히 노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단기적인 수익과 그리고 또 눌림이 나왔을 때 단기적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이런 매수 타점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이런 타점들을 계속 저희가 공략을 하다 보면은 이 단기 타점을 넘어서 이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상승세가 언젠가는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승세가 나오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상승 추세를 타가면서 뭐 단기적으로 매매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내도 되고요. 또 그 수익이 쌓여가고 계속적인 우상향 추세가 나오게 되면 우리가 이 장기적으로도 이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매매를 반복하려면 결국은 이 포스코퓨처엠의 재료가 우리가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게 전제 조건으로 깔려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작년까지 보셨을 때는 우리가 뭐 양극재나 뭐 음극재 관련된 이런 회사들 아주 단순하게 생각을 했었어요. 리튬이나 니켈 같은 원료들을 잘 수급하기만 하면은 워낙에 전기차 이 수요에 대한 기대감이 컸기 때문에 만들어내기만 하면은 매출이 발생시킬 수 있다. 좀 그렇게 받아들였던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관련 없는 회사들도 양극재와 음극재를 만들겠다, 그리고 리튬 광산을 확보를 하겠다라고 밝히는 기사들이 상당히 많았었죠. 그리고 그 기사들을 통해서 이 주가가 급등하는 사례들도 상당히 많이 발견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예전처럼 이 배터리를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시대는 또 아니다란 말이에요. 지금은 이제 기술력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야 되는 이 차세대 배터리 시대로 접어들게 되었고, 실제로 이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도 이 하이니켈 단결정 양극재라고 하죠. 이 단결정 양극재를 바탕으로 해서 2024년도부터 매출을 뽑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것들을 적용시킨 배터리들이 출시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 배터리뿐만 아니라 또 전고체 배터리 이것과 관련된 기술도 계속해서 이 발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조금 더 기술력이 많이 적용이 된 배터리들이 이 전기차들에 적용이 될 거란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 양극재와 음극재, 그리고 양극재, 음극재를 배터리에 적용시키는 기술들, 이런 모든 것들이 갖추어진 회사만이 앞으로 살아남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2차전지 양극재 회사들, 뭐 우리나라의 포스코 퓨처엠뿐만 아니라 이 많은 회사들도 있죠. 그리고 완성형 배터리를 만드는 세계 3대 업체도 다 국내 업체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들과 이 포스코 퓨처엠이 합작 법인을 설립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미국이나 유럽 쪽의 완성차 업체들도 이 직접적으로 포스코 퓨처엠과 합작 법인을 설립함으로써 이 자체적으로 양극재와 음극재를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그런 합작 법인 설립을 위해서 서로 공동 연구를 하게 되면은 이 완성차 업체에서 만들어내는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모든 양극재, 음극재를 이 포스코 퓨처엠이 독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완성차 업체와 가장 활발하게 합작 법인을 설립하고 있는 쪽이 바로 이 포스코 퓨처엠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 확보된 매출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우리가 이 수요량이, 전기차 수요량이 이 줄어들었다라고 하게 되면 이 관련 종목들의 주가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그것이 아니라 확보된 매출이 있는 이 포스코 퓨처엠 같은 회사들은 이 수요에 영향을 조금 덜 받게 된다라는 거죠. 확실하게 생산될 수 있는 전기차 대수가 확보된 대수가 많기 때문에 아무리 수요량에 영향을 받는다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확보되는 매출이 상당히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미래 전망이 상당히 좋다. 그리고 지금 현재 2024년도부터 2030년도까지 보시면은 이 원료에 대해서 특히나 음극재 원료인 흑연, 이 흑연에 대해서 엄청나게 원료 확보와 관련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상당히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것들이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충분히 고려해 가면서 과연 어느 지점이 우리가 저점이라서 매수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도 판단할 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정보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전달해 드려왔고, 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신뢰할 수 있는 매매를 하실 수가 있도록 타점 정보들까지 제가 더 드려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순간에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시면은 이런 모든 좋은 정보들을 받아가시면서 또 수익 날 수 있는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지금의 주가 위치에서 보시면은 이런 재료와 관련된 분석도 상당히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이 신규 매수로 들어가든 아니면 주식을 보유 중이신 분들이든 앞으로의 주가 흐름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런 전략들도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전략들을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대호방에서 여러분들께 모두 전달드리고 있고요. 제가 드리는 상세 정보들을 활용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손쉽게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타점 정보들까지도 받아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더 많은 정보들을 활용을 하셔가지고 또 수익 나는 매매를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964-3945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 텔레그램 대호방에 모두 다 초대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들 또 참여하셔가지고 확실하게 수익 나는 정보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텔레그램 대호방에서 알려드리는 수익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이 스윙 종목과 단타 종목을 문자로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아무래도 시장에서 관심이 집중되는 종목들을 매매하셔야 또 수익이 잘 나기 때문에 이 스윙 추천 종목으로는 세력 매집주, 그리고 이 수급 집중주, 이 정책 수혜주까지 돈이 몰리는 종목들 위주로 추천해 드리니까요. 자, 종목 정보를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 우선 눌러주시고요. 010-4964-3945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핵심 스윙 추천주를 문자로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정확한 단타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빠르게 정보를 받아야 확실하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거겠죠. 자, 실시간으로 안내되는 타점을 잘 따라오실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당일에 5에서 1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타점 정보를 실시간 문자로 제공해 드리니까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4964-3945번으로 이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이 수익 확률 높은 단타 종목의 매수 매도 사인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대호방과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 그 기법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급격한 상승보다는 하락 추세 속에서 매집을 하거나 아니면 이 분석된 기준 가격 아래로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제 매수하는 그런 안정적인 방식이기 때문에 이 자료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청하시는 분들께 기법 자료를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중 선착순 딱 10분에게만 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 기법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4964-3945번으로 이 기법이라고 문자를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윙 추천 종목, 이 단타 추천 종목의 모든 정보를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텔레그램 대호방에 참여하시면 되고요. 이 텔레그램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빠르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 대호방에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010-4964-3945번으로 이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올해 최고 수익률 달성에 텔레그램 대호방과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 대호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을 드리고 또 매수 매도 가격을 드리는데, 최근에 제가 매도 사인을 드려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냈던 종목 하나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존 비전입니다. 더존 비전 같은 경우는 2024년도에 이렇게 거래량이 좀 들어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수많은 이 AI 관련주들이 주가 급등세를 보여줄 때도 이 더존 비전은 좀 횡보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줬었죠. 자, 그래서 언제쯤 올라가나라고 좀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었던 상태였었습니다. 자, 그래서 2024년도 들어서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이 급등세를 보여줬는데, 이 상황에서 저희가 이 급하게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이 선정한 이 기준 가격대 아래 이 기준 가격 부근에서 저희가 매수 사인을 여러분들께 드렸고, 저희도 이 매수 사인을 드린 다음에 계속해서 관찰하면서 이 반등 시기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 수급이 즉각적으로 들어왔고 이전의 거래량을 능가하는 이 거래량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급등세를 누리면서 이 5만원대 부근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면서 저희가 또 수익을 다 볼 수가 있었었죠.
이 AI와 관련해서 이 소프트웨어 솔루션 전망이 상당히 좋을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고, 더존비즈온도 앞으로 전망이 상당히 좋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상당히 고점입니다. 주식시장이 좋지도 않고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더존비즈온 앞으로도 계속 저희가 이 관심 가지고 이 수익 낼 수 있는 관점으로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급락과 급등을 반복할 가능성이 좀 큰 종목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 매수를 하더라도 이 저점에서 타점을 잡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더존비즈온과 관련해서 매수 매도 타점, 이 수익을 내는 매수 매도 타점은 저희 대호방에 오셔서 제가 드리는 타점을 통해서 꼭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더존비즈온뿐만 아니라 제가 또 대호방에서 이 추천 종목을 상당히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도 꾸준히 받으시면서 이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 저희 대호방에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빅데이터 이 솔루션에서 포착한 세력 매집주를 특별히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빅데이터 솔루션에서 세력 매집 흔적이 포착된 종목이 나오면요, 이후에 제가 이 재료와 성장성 등을 분석한 다음에 이 장기 매집에 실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소재 관련 기업으로 시작해서 앞으로 친환경 에너지 시대의 핵심으로 떠오를 수 있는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빅데이터를 통해서 이 장기 매집 흔적이 포착이 되었고요. 이 주가가 급락하는 순간에도 저점 매수의 관점에서 세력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온 종목입니다. 주식 매매에 시간을 많이 쓸 수 없으신 분들은 특히 빅데이터가 분석한 이 세력 매집주만 모아 가신다면 이 추후에 200% 이상을 넘어 제2, 제3의 월급까지도 확보하실 수 있는 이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여윳돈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모아 가셨을 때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고 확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빅데이터 세력 매집주의 종목명과 매수 매도 전략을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4964-3945번으로 이 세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세력 매집 정보를 통해서 이 장기적으로 큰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